지드래곤 블록 꽃 팔백십팔 Bloom 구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예약 판매 시작. 지드래곤, 지드래곤, 의 시그니처 꽃이 전 세계인들의 관심 속 마침내 글로벌 판매를 시작한다. 엠트리아이엔씨는 옥스포드, 옥스포드와 피스 마이너스 원, 피이에이씨이엠아이엔유에스오엔이 의 협업으로 제작한 팔백십팔 Bloom을 세계 평화의 날인 이십일일 오전 열 시 한국 시각 알리익스프레스 글로벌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 판매한다고 발표했다. 지드래곤이 직접 디자인 개발에 참여한 팔백십팔 Bloom은 한국과 일본은 이십일일 오전 열 시, 미국 로스앤젤레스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현지 시각, 뉴욕은 이십일 오후 아홉 시부터 예약 판매를 진행한다. 알리익스프레스, 얼릭스프레스, 팔백십팔 Bloom 이커머스 플랫폼은 전 세계인들에게 공정한 구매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해 의미를 더했으며, 프랑스와 스페인 등 주요 국가에서도 공식 글로벌 사이트의 다국어 기반 서비스를 통해 쉽게 접할 수 있다. 세계 최초로 아티스트의 페르소나를 디아이와이 제품으로 구현한 팔백십팔 Bloom은 특별 한정판으로 출시되며, 모조품 방지를 위해 지드래곤의 서명과 serial number를 기재한 정품 인증서로 collectible art 오브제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 이천십육 년 지드래곤이 설립한 피스 마이너스 원은 평화로운 유토피아적 세계와 결핍의 세계를 잇는 이상과 현실의 교차점이라는 의미로 평화를 상징하는 데이지꽃 로고는 명품 브랜드와의 다채로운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한 엠트리아이엔씨 관계자는 평화의 블록꽃 팔백십팔 Bloom은 글로벌 아티스트 지드래곤과 세계적 블록 기업 옥스포드의 전례 없는 프로젝트라며 세계 평화의 날에 맞춰 선보이는 팔백십팔 Bloom은 아티스트의 메시지와 한정판의 희소성을 결합해 전 세계인들에게 특별한 경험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팔백십팔 Bloom의 예약 판매일인 세계 평화의 날은 유엔, 유엔, 이 지정한 국제기념일 중 하나로 전 세계가 폭력과 전쟁을 중단하고 평화를 실천하는 날이다. 매년 구월 이십일일에는 세계 각국에서 평화를 염원하는 다양한 기념식과 캠페인이 펼쳐진다.